인내가 주는 열매. 나의 배우자는 건강상 늘 적당한 체중을 유지해야 한다. 그러나 나와는 다르게 워낙 먹는 것을 좋아하고 물 마시기를 좋아하는 체질이라 식욕과의 싸움은 늘상 있는 일이고 식사를 책임지는 나로서는 그야말로 큰 고난인 것이다. 오늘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려고 쇼핑을 나갔는데 수많은 먹을거리 앞에서 의연하게 담대하게 대하는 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. 밀가루를 좋아하지만 완전히 끊을 수 없어서 한 달에 한 번 누들 데이를 정하여 국수를 먹곤 하였는데 요즘엔 그것 또한 하지 않은 지 오래되었다. 생각해보니 여러 해 동안 갈등을 겪고 속상해하면서 습관 들이는 것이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았는데 이제는 내가 제재하지 않고 스스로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. 6월 2일 날 59초를 찍을 때 나의 방 원에서 24시간 나의 스케줄 정리하기가 있었다. 내용은 한 가지 일을 5년 동안 하면 전문가가 된다고 낭독하였는데 꾸준히 배우자와 제가 노력하였더니 5년 후에는 열매로 나타난 것이다. 여태까지 사역을 따라오면서 많은 힘이 들었지만 목사님께서는 한 번도 저를 실망케 하시지 않았다. 주님, 마음으로라도 절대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. 나는 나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조용히 묵묵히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겠습니다. 오리가 물 위에 그냥 유유히 떠 있는 것 같아도 물 밑에서는 끊임없이 물갈퀴로 발길짓을 하듯이 한 걸음 한 걸음 예수 심장을 찾아가기 위해 달려가겠습니다.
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도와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